자, 이제 바예쉐브 볼 건데요. <clears throat> 여러분의 교재 네, 이백팔십 페이지. 자, 주요 구절 한번 읽어봅시다. 야곱은 시작.
야곱은 자기 아버지가 몸부쳐 살던 땅 곧 가나안 땅에서 살았다.
네, 자, 바예쉐브입니다. 바예쉐브. 네. 자, 히브리어 쓸 때 앞에 바브가 나오면 바브는 접속사예요. 그래서 바가 나오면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유드가 나오면 그가, 그래서 이 삼 인칭. 뭐 예를 들어서 앞에 알레프가 나오면 일 인칭, 나는, 타브가 나오면 이 인칭, 네가, 뭐 이런 거예요. 유드가 나오면 삼 인칭, 그가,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보면 그리고 그가 슈브했다라는 거예요. 슈브가 뭐냐? 슈브를 알아가는 것이 이번 토라 포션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수많은 인생의 그 흐름들, 시스템의 흐름들을 훈련하고 결국에는 그가 정착한 곳, 그것이 바로 슈브예요. 슈브. 근데 그 슈브가 어떤 슈브냐? 아버지가 몸부쳐 살던 땅. 네. 아버지의 그 권위 안에서 몸부쳐서 살던 그 땅을 봤는데 그 땅이 베델이에요. 네. 근데 베델을 슈브했다는데 슈브는요 무슨 뜻이냐면은 어, 살았다라는 뜻이잖아요. 이게 보면은 살았다. 그런데 어, 용례가 다른 용례로 무슨 뜻이냐면요, 돌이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예, 돌이키다, 회개하다. 음. 회개. 그러니까 사는 것이 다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산다고 해서 다 사는 게 아니라 돌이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돌이키는 자가 살았다 하는 증거를 얻을 것이다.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너는 살았다는 증거가 있으나 오히려 죽은 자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 살았다, 겉으로는 살았다 했으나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자가 되지 말고 슈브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도 처음에는 뭐예요? 살았다 하지만 죽은 자와 같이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돌이킴과 회개의 핵심이 뭐였냐면 아까 야레크를 깨뜨리는 거예요. 내 힘의 근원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나의 힘의 근원 삼는 거. 그거를 뭐라고 하냐면 회개라는 거예요. 회개. 회개는 어떤 삶의 방향성을 설정하는 거예요. 방향성. 예, 방향성.
모르는 게 있는데, 어, 우리가 슈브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토부하게 하신다. 예, 들어보셨죠? 회개하면 그분의 선함과 좋은 것들이 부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자아의, 자아로부터 슈브해야 돼요. 자아로부터. 자아로부터. 예. 그래서 자아는 뭐냐면요, 어, 자아는 이거 혼과 연결돼 있잖아요. 혼. 그 워치만니 책을 보면, <clears throat> 워치만니 보면 혼의 파쇄, 어, 혼의 깨어짐 이런 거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어. 그런데 이 혼이라는 걸 좀 잘 이해해야 되는 게, 자, 영이 있고 혼이 있고 육이 있어요. 어. 근데 워치만 니가 말하는 혼은 이, 이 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육신에 의해서 채워진 혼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를 로마서적으로 표현하면은 육신의 생각. 네. 육신의 생각. 그래서 이 육신의 생각이 혼이고 자아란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혼과 자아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워치만이나 사도 바울이 어, 깨뜨려라 했던 거는 육신의 생각이 혼에 영향을 준 걸 말하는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이 영혼육을 이렇게 놓고 보면요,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이거 필기 제일 중요한 거, 이거 필기하시는데 요대로 필기하셔야 돼요. 혼은요, 중심에 있어요. 사람을 구성하는 가장 중심이 혼이에요. 혼. 혼이 자아인데 이 혼을 히브리어로 네페쉬라고 합니다. 네페쉬. 네페쉬라고 하는데요. 요 네페쉬가 무슨 뜻이냐면은 생명이라는 뜻이 있어요. 생명. 네. 그리고 시체라는 뜻이 있어요. 희한하죠. 한 단어가 두 가지의 정반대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혼은 어떨 때는 생명을 갖고 있는데 어떨 때는 혼 때문에 시체처럼 살아요. 네. 그러면은 내 혼이 생명으로 갈 거냐, 시체는 뭐야? 사망. 그죠? 사망으로 갈 거냐. 이걸 뭐가 결정하냐? 육과 영이 결정하는 거예요. 혼은 어떤 거냐면 자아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혼은요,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흔히 말하는 지정의 있죠, 지정의. 예, 그 지정의를 혼이라 그래요. 지정의. 우리의 지정의는 방향성이 없어요. 우리의 지정의는 중심에 있어요. 예. 근데 여기서 방향을 누가 설정하냐면 육과 영이 설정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육이 살아나면 혼이 육으로 가요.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다 육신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살면은 네페시가 뭘 향해요? 시체가 사망을 향하는 거예요. 놀랍죠? 예. 근데 내가 영이 깨어났어. 힘든 상태고 영이 깨어났어요. 그러면 내 모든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영을 따라가요. 영의 원리로. 영으로 생각하고 영으로 느끼고 영의 의지로 살고, 그러면은 내 혼이 영을 향해 가요. 그러면은 생명을 향해 가는 거예요. 이게 네페시야. 네페시. 그러니까 혼이 문제가 아니라 그 혼이 육을 따라가도록 만드는 이 육신의 이 그 뭐라 그럴까? 힘. 어, 저는 이거 밥, 밥이라고 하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내 영에다가 밥을 많이 줄 거냐, 내 육신에다가 밥을 많이 줄 거냐. 예. 그러니까 맨날 첫 이거 저, 이게 하셨냐면 사람이 빵으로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 나오는 말씀으로. 말씀이 뭐예요? 영의 양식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네가 말씀으로 살 거야 아니면 밥으로 살 거야? <laughs> 그럼 밥으로 살기 시작하면 뭐예요? 육신에게 밥을 계속 주는 거예요. 육신에게. 그럼 뭐예요? 삶아지는 게 아니에요. 혼이 육으로 넘어가요. 이게 오로지 그러면 이제 내 모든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어떻게 하면 저 밥을 많이 먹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몸뚱아리를 어? 비대하게 할 것인가? 잘 먹고 잘 살 것인가? 여기에만 온통 빠져 있는 거예요. 그걸 육신의 사람, 혼의 사람. 예. 근데 오늘 내가 육신의 밥을 안 주고 뭐 내가 식음을 전폐하고 말씀을 읽어. 그걸 뭐냐면은 영에다가 밥을 주는 거예요. 육신에가 밥을 안 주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내 모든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어떻게 하면 영, 영의 인도함을 받을 것인가? 이거로 간단 말이에요. 왜 금식이 <laughs> 왜 금식이 능력이 있습니까? 육에다가 밥 안 주고 영에다가 밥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희 기도의 집에는요, 신부의 금식이 있어요. 신부의 금식.
그래서 어, 일정한 금식을 훈련으로, 예, 훈련으로 해요. 그래서 예배자들이나 사역자들이 정기적으로 자기 스스로 결정해서 어, 금식을 합니다. 예. 그래서 보통 그 금식을 할 때 뭐 밥, 우리가 삼시세끼를 교회에서 밥 먹거든요. 레위인들이. 그러면 이제 식사하세요. 그런데 누가 안 와? 왜 안 오냐면 신부 금식이랍니다. 그러면 안 와요. 아, 금식하는 거예요. 예. 영을 살찌우기 위해서. 예. 그래서 우리는 그 보통 우리가 금식 언제 합니까? 문제 생기거나 하나님한테 땡깡 부릴 때, 나 밥 안 먹어! 그래서 하나님 이거 안 들어주시면 나 밥 안 먹어요. 그러면서 막 그때부터 곡기를 끊고 막 머리 흰띠를 메고 막 기도 아닌 기도를 하잖아요. <laughs> 해줄 거요? 안 해줄 거요? <laughs> 아버지 나 사랑하시지? 나 밥 안 먹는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아가서를 통과한 신부의 금식의 핵심이 뭐냐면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상사병 걸리는 금식. 상사병, love sick. 그러니까 내가 누구 너무 사랑해서 상사병 걸리면 밥이 안 넘어가요. 그죠? 그 느낌으로 금식해라. 문제 생겨서 금식하지 말고. 그걸 신부의 금식이라고 그래요. 예. 그런데 금식만 하면 힘드니까 금식하면서 성경 읽으면은 말씀으로 배부른 금식. 예. 이런 훈련들을 레위인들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육신에다가 밥을 주지 않겠다. 영에다가 밥을 주겠다. 요 원리. 그래서 정말 말씀 많이 읽고 기도 열심히 하고 주의 신부로 살아가는 훈련을 하면은 이 혼이 영을 향해 가요. 예. 전인적으로. 그러면 얘는 점점 점점 죽어요. 바울이 말하죠. 내 육신은 날로, 육신은 이 뭐야? 바울은 육신에다 밥을 안 줬다는 거예요. 영혼에는 엄청 밥을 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날마다 속사람은 새롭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속사람이 이렇게 점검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그래서 바예셰브의 이 셰브, 슈브, 돌이킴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 혼은요 가만히 놔두면 육, 우리는 우리는 가만히 놔두면 육신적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필요해요. 저는 이제 사람도 육의 사람이 있고 혼의 사람이 있고 영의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영의 사람은 뭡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사는 사람. 혼의, 사, 혼의 사람은 뭡니까? 지 생각에 따라서 사는 사람. <laughs> 육신, 육신의 사람은 뭡니까? 아, 이건 좀 우리가 말하기 좀 뭐한데, 하여튼 지가 원하는 대로 이제 <laughs> 내 육신이 땡기는 대로 사는 사람이 있죠. 응. 먹고 싶으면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놀고 싶으면 놀고, 폰 마시고 싶으면 폰 마시고. 그런 걸 사람이라고 가지고 뭐라고 하냐? 짐승이라 그러는 거예요. 짐승. 예, 짐승. 근데 사람이 그 세 부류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영의 사람은 혼과 육의 영역을 뭐한다? 컨트롤한다. 예. 그래서 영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승질 난다고 승질 안 부리고 우울하다고 안 우울하고 컨트롤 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 때로는 성령이 주시는 분노도 있어요. 거룩한 분노. 근데 잘은 없어요. 잘은 없어요. 예. 막 저 같은 경우는 병든 자를 보면은 혹은 귀신 들린 자를 보면은 승질이 나요. 어떻게 하나님 형상을 저렇게 망가뜨려 놨대? 열이 팍 나요. 그러면 막 귀신한테 승질 내면서 축사해요. 너무 새끼 나가! 이러면서. <laughs> 예, 그런 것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어디에 더 밥을 줄 것인가, 요걸 항상 생각하세요. 나는 이 밥이라고 하는 영의 밥은 말씀, 육신의 밥은 뭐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 예. 이거에 영향을 줘. 슈브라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는 이렇게 흐르는 게 자연적이에요. 육신적인 게. 근데 이거를 슈브는 뭐예요? 돌이키는, 거스르는 거예요. 영의 방향으로. 야곱이 평생 이거 한 거예요. 예. 야곱이 태중에서는 영으로 택함을 받았어요. 근데 살아있을 때는 무엇으로 장자의 택함을 받습니까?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건데, 야곱이 아버지로부터 장자를 받을 때 육신을 만졌어요. 그리고 장자권을 줬어요. 야곱은 육신의 감각으로 살았어요. 그 육신의 감각으로 장자권을 받았어요. 근데 야곱이 훈련해서 바예슈브 했을 때 이제 뭐예요? 육신의 감각이 아니라 영의 감각과 영의 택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원리가 딱 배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바예슈브가 된 거예요. 바예슈브. 그래서 야곱에게는 이게 훈련의 목적이었어요. 야곱의 훈련의 목적. 왜요? 아, 놀라바가. 그래서 토라 포션 공부하면요, 토라 일 년은요 경이롭게 지나가요. 예, 이렇게 매, 제가 매주 이렇게 설교하잖아요. 그러면 일 년 차들은 막 어머, 그런데 웃긴 건 오 년 차들도 어머, 내가 오 년이나 가르쳤는데 처음 듣는 것처럼 막 그렇게. 근데 일 년 차들은 보통 내가 끼워 맞춘 것도 아니고 그냥 성경을 풀었더니 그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성경은 다 한 얘기라고. 거기에 그냥 중요한 건 내가 성경을 몰라서 그거를 연결을 못 시켰던 거지, 성경만 많이 알면 다, 다 성경 얘기하잖아요. 내가 해석한 거 얘기한 게 아니에요. 뭐 깊은 소드 레벨 말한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다 연결시켜 놓은 것들. 나는 그냥 정리만 해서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린 거예요. 예. 근데 거기서 영적인 본질, 네. 근데 이거를 좀 제대로 알려면 히브리어가 좀 돼야 돼요. 히브리어랑 히브리 관점이 좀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히브리 글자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면서 토부 보면서 이 토라 포션 하는 거 좀 친해져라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여정을 통해서 야곱의 훈련이 끝나고 이제 요셉에게로 넘어갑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바예셰브는요, 요셉의 유업이 열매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우리 그 요셉 이야기에 보면, 이거 좀 지울게요. 이 요셉의 이야기에 보면 우리가 간혹 오해하는 게 요셉을 고자질쟁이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거기 우리 성경에 보면 그죠? 고자질쟁이라고 돼 있어요. 예. 그래서 히브리 성경을 알아야 돼요. 번역을 좀 애매하게 했어요. 고자질쟁이라고 하면 안 돼요. 원문으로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요, 요셉이 아버지에게 이 형제들의 악을 가져갔다 라는 거예요. 예. 자, 잘 보세요. 현상으로 보면 성경은 항상 현상과 실상이죠. 육시로, 그러니까 현상과 실상, 육신으로 보는 거랑 영으로 이해되는 게 있어요. 보여지는 거랑 이 안에 의도된 게 있어요. 의도된 게. 겉으로 보면, 현상으로 보면 요셉이 형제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한 것처럼 보이는데, 히브리 원문에 보면 요셉이 형제들의 악함을 형제들 안에 두지 않고 아버지께로 옮긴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중보적 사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 자체가 중보자이신 예슈아를 예표하는 인물이에요. 예수께서 은 삼십에 팔린 것처럼 얘도 은에 팔리죠. 예. 그래서 이제 어 몇 가지 그 흐름들이 있는데, 예수께서 본디로 본디오 아버지 본디오 주여 어, 예수께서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바라바와 그 누구를 놓아줄까 그러잖아요. 예. 근데 이 참 원문으로 보면 놀라운 게 바라바는요 동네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이 아니라 바라바의 이름이 뭐냐면요 예슈아예요. 예. 바라바의 이름이 예슈아예요. 다른 사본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바라바라 하는 예슈아가 있고 나사렛 예슈아가 있는데 누구를 놓아줄까? 그랬더니 바라바라 하는 예슈아를 놓아주고 나사렛 예슈아를 십자가에 달아 피 흘리게 하십시오. 그죠? 근데 이게요, 요셉의 일대기에서 나와요. 형제들이 보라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랬더니 굴에 처박아 놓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요셉은 팔려가게 하고 요셉의 겉옷을 벗겨서 거기에 염소의 피를 내서 그 피를 가지고 아버지께로 가져가는 거예요. 예. 오늘 빌라도 법정 앞에서 풀려난 예슈아와 피를 가지고 아버지께로 간 예슈아, 피를 가지고 아버지께로 간 형제들과 팔려서 간 요셉, 이게 대칭을 이루는 겁니다. 예. 같은 얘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게 뭘 예표하냐? 대속죄절 용키푸르를 예표하는 거예요. 용키푸르. 왜 그러냐? 이게 절기인데 용키푸르는요, 대제사장이 염소의 피를 받아서 지성소로 들어가죠. 근데 피 흘리는 염소가 있고요. 또 다른 염소는 아자젤 염소. 아사셀이라고 돼 있는데 우리는 우리 아자젤, 아사셀 염소. 얘는 뭐예요? 광야로 내어 보내는, 풀려내는 염소. 풀려가는 요, 요셉, 풀려나는 바라바 예슈아, 피 흘리는 염소. 근데 이 피가 어디로 가요? 지성소. 지성소에 뭐 있어요? 법궤에 뭐 있어요? 아니죠. 법궤에는 뭐 있어요?
언약 말씀 토라.
법궤, 속죄소. 그게 뭐예요? 시은좌. 시은좌가 뭐예요?
임재.
보좌. 주님의 보좌. 그러니까 이 피가 하나님의 보좌로 가죠. 예. 예수님의 피가 보좌로 가죠. 그렇죠? 승천하셔서 요셉이 바로의 왕에게로 가죠.
보좌가 왕의 자리잖아요. 바로 요셉이 결국에는 왕한테 가잖아요. 예, 똑같은 구도예요. 같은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예. 재밌죠? 그래서 요셉이 고자질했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이러, 이러니까 자꾸 목사님 설교할 때 요셉이 꿈은 잘 꿨는데 애가 성격이 별로라서 형들한테 맨날 고자질하고 그래서 걔 그거 욕먹을 짓 했어 막 이러면서 설교한단 말이야. 형들이 얼마나 싫었으면 이러는데 아니에요. 오늘 요셉을 싫어하는 거는 그들 형제들 안에 있는 악함이에요. 악함. 그랬더니 잘 보세요. 요셉이 형제들의, 요셉의 주사역이 형제들의 악을 아버지께로 가져가서 악이 없게 하는 거잖아요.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니까 형제들이 난리 부르스가 납니다. 레위와 시므온이 막 세겜 추장들 막 욕보여가지고 죽이고, 예. 그 다음에 유다가 막 그 고엘 안 해줘가지고 막 며느리랑 해서 막 아 낳고, 예. 고엘하고 막, 그 다음에 루벤이 아버지의 침상을 범하고. 그러니까 이전 요셉이 있을 때는 그런 일이 안 일어났던 이유가 뭐냐면 악을 요셉이 계속 제거했던 거야. 예. 근데 요셉이 없어지니까 악이 열매 맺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이거를 나중에 형제들이 알아요. 그래서 은, 요셉이 나중에 은잔 테스트 할 때, 은잔 테스트 할 때 베냐민을 딱 거니까 형들이 와서, 형들이 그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가 요셉에게 지었던 그 죄를 하나님이 보시고, 예, 자신들 안에 있는 악, 악을 발견한 거예요. 그걸 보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시는구나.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다. 우리는 그냥 죽어야 된다. 막 그러면서 이제 자신의 죄를 회개하죠. 회개가 뭐라고요? 슈브, 바이셰브. 이 바이셰브가 그 형제들의 슈브와 회복과 화해로 가는 문인 거예요. 회개 기도는 아버지와 여러분의 회복과 아버지로 가는 길을 향한 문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바이셰브 토라 포션은, 이 토라 포션이 왔을 때 공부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문이에요. 왕의, 왕에게로 가는 문, 회복의 문, 연합의 문. 이 원리들이 깨달아져야 돼요. 그래서 결코 요셉이 고자질쟁이가 아니라 예슈아가 하셨던 중보자적 사역. 중보가 뭐예요? 우리 안에 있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제가 누구예요? 양자의 영을 받은 우리가 형제잖아요. 그죠? 예. 예수님이 이걸 증언하셨어요. 예수님, 형제고 누가 내 어머니냐? 오늘 주와 함께 있는 너희가 내 형제들이고 내 어머니라는 거예요. 양자의 영을 받은 자들. 그래서 예수께서 하셨던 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 있는 형제된 우리 안에 있는 악함을 아버지께로 자꾸 옮기는 거예요. 당신의 피로. 그게 중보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서 하고 있는 사역이 뭐예요? 중보 사역이잖아요. 그 중보가 뭐냐? 우리 안에 있는 악을 아버지께로 계속 옮기는 거예요. 요셉의 사역. 이게 안 끊어져야 됩니다. 이걸 완성하실 때가 내려오셔서 대속죄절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모, 모든 인류를 향한 속죄를 선포하시는 거예요. 예. 오늘 이 원리가 바예쉐브 안에 여러분이 깨달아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도 이 요셉에 대한 도라 포션을 공부할 때에 이 흐름을 갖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있어요. 돌아가면. 그러니까 내가 돌아 돌아 하는 거야. 돌아 돌아. 여러분 모두가 토라이들이 되십시오. 예. 우리는 교회에서 이 또라이 안 하고 토라이라고 하거든요. 토라이 사람이라고. 토라이, 토라이들이 되셔야 돼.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토라 안에서 절기뿐만 아니라 구속사적 예표까지 다 담아내는. 예. 오늘 제 책에도 그 내용이 일부가 나와 있고, 요거는 제가 거듭 연구하면서 나온 본책이기 때문에 잘 기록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고엘을 해야 되는데, 아, 이 고엘은 한 시간짜리인데. 질문! 질문 없어요? 예. 여러분도 내 마음과 같군요. <laughs> 그러면은 저녁 드시고 저녁 집회 때 고엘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봅시다. 고엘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도라가 이렇게 재밌어요.